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 농장에 있는, 음, 하우스에 있는 작목을, 어, 이벤트 삼아, 이벤트 삼아, 어, 외국인들한테 지금 홍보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에는 대략 한 열 개? 열 개 작목들이 들어가 있는데 다 외국 친구들이 잘 먹는 작목들이에요. 일단은, 음, 이벤트 하고 있는 종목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는 토마토예요. 토마토. 토마토인데 필리핀이에요. 종자가 필리핀이라서 여기 김노아, 이쪽에 이제 김노엘, 고예원, 고예서 쭉쭉쭉 해서, 어, 여기는 제 아들들, 아들들 이제 토마토. 자, 여기에 지금, 어, 요렇게 지금 밑에 쪽에 저희 한국 거하고는 틀리게 이게 조금 표피가 두꺼워요. 표피가 두꺼워서 식감이 괜찮아서 요거는 샐러드용, 음, 요리에도, 요리에도 집어넣고 하긴 하는데 요렇게 지금 하나씩 익어가고 있고요. 어, 여기서 요게 지금 다 거의 다 자란 상태고요. 지금, 어, 거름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겨순 제거도 해줘야 되고 하는데 지금 한참 한참 바쁜 시기여 가지고 지금 좀 게을러져서 못하고 있네요. 자, 여기 요 친구들한테는 제가 수확 시기 이제 되면은 한 팩씩, 한 팩씩 해서, 어, 팩, 팩은 대략 한 오백 그램, 많이 들어가면 한 일 킬로그램까지도 들어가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보내주려고 하고 있고요. 요거는 올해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무료로 지금 제가 시행하고 있어요. 외국 친구들한테도 이제 조만간 이제, 어, 주문을 받아서, 어, 이벤트로 해서 유튜브에 이름 남겨주면은 이제 선착순으로 해서, 어, 야채 시킬 때 같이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자, 그나마 조금 익어가고 있는 것들도 있고, 지금 이쪽으로는 다 이제 토마토예요. 요걸로 이제, 어, 이벤트를 진행할 거고요. 자, 이제 보면은 이 태국가지예요. 태국가지가 두 종류가 있어요. 태국가지가 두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보라색 꽃이 나오는 게 있고, 이렇게 하얀색 꽃이 나오는 게 있어요. 어, 약간 틀린 종, 종류고, 이거는 어, 계란 많이 커지면은 계란보다 조금 작을려나? 조금 더 큰 것도 있고, 어, 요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거의 수박만한, 아, 수박이 아니라 그 사과만하게, 사과만하게 이제 커지는 그런 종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공심채, 한국말로는 공심채라 그러고 이제 모닝글로리로 많이 이제 수도권에서는 알고 있는데, 예, 지금 많이 수확을 해서, 수확을 해서 지금 나간 상태여서 지금 많이 이제 더 자라야 돼요. 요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홀리 바질, 바질 종류인데 향이 조금 있어요. 이거는 태국 친구들이 조금 잘 먹어요. 태국 친구들이 이제 잘 먹는 종류고, 지금 이것도 이제 수확 조금씩 조금씩 해서 많이 많이 잘려나간 상태고요. 이제 좀 더 자라야 돼요. 좀 더 자라고, 요런 거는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종자 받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그냥 상품에는 집어넣지 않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는 저기하고, 요거는 저희가 하게 되면은 이제 말라바르, 말라바르라고 하는데, 요렇게 지금 꼬불꼬불 꼬여져 있는 요거를 잎사귀하고 같이 잘라서 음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자, 하나 더, 요거는 태국 바질이에요. 타이 바질이라고는 하는데 요게 향이 괜, 괜찮아요. 향신료 종류여서 외국 친구들은 그냥도, 그냥도 먹고 있고, 여기는 저희가 수확을 거의 매일 하고 있기 때문에 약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벌레가 먹으면 먹는 대로 저희가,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 자, 이쪽으로는 고추, 이쪽으로는 고추, 요, 이거는 이제 저희, 제가 이제 테스트 작목으로 해서 하고 있어요. 음, 노지에도, 노지에도, 노지에도 좀, 노지에는 많이 심어져 있고요. 요거는 sweet basil.
색이 참 이뻐요. 보라색이어서 이것도 향이 좀 강해요. 향신료 종류인데, 어, 이것도 향이 좀 강해서 지금 냄새로 맡을 때는 향이 참 좋은데 먹을 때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이거는. 자, 그리고 이건 태국 고추, 태국 고추고, 태국하고 뭐 한국 고추하고 뭐 베트남 고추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이것들은 다 한국 고추처럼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아, 요렇게 위로 자라요. 위로 자라고, 요거는 좀, 조금 더 더 커야 되고, 태국 거는 상당히 매워요. 상당히 매운, 매운 종자고, 어, 그 다음으로 이쪽 건너편에 있는 거는 베트남. 베트남하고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조금 매콤하고 깔끔하게 나와요. 맛이 깔끔하고, 필리핀 거 같은 경우는 약간 단맛도 나는 경향도 있고, 요렇게 지금 요 손가락 사이즈, 손가락 하나 정도 사이즈, 한 마디 이 정도가 거의 다 자란 상태인데, 태국 거는 조금 더 더 커져요. 이렇게 하늘 보고 자라고 있는데 지금 너무 연하게 자라서, 연하게 자라서 저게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줄을 조금 더 묶어 줘야 되고, 아까 전에 보라색 가지, 보라색 가지가 요런 형태로 나와요. 가지가 동그랗게 나오죠. 제 주먹이랑 비하면은 거의 많이 컸었을 때는 제 주먹만 해요. 주먹만 한데 아직 덜 자란 상태고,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가지 종류, 여기까지 토마토. 어디 보자. 어, 바깥에도 토마토가 있고 가지도 있고, 요게 지금 이벤트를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인 것들, 이벤트 할 것들이어서 아직은 이름표가 없지만 한 이 주 정도 뒤에면은 이제 빨갛게 익어가는 것과 이제 이름표 달려서 돼 있는 것들이 같이 올라갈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번에는 옆에 하우스에 있는, 음, 여주, 조롱박, 뭐 긴콩, 뭐 오크라 이 종류들을 다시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